산티차이 프라칸 공원이라는 곳에 지금 제가 앉아 있습니다. 치앙마이를 가기 위해서 모찌 터미널까지 1시간 45분 정도가 걸리네요. 걸어야 되고 땀 뻘뻘 흘려야 되고 배낭 메고 가야 되니까 조금 일찍 출발을 하려고 여기 쉬었다가 509번 버스를 탔습니다. JJ몰까지 가는데 앞에도 509번 버스였는데 그건 안 간다고 해가지고 내려가지고 다음에 오는 509번 같은 번호 탔거든요. 근데 같은 번호라도 돌아가는 경유지가 좀 다른가 봐요, 앞에. 그래서 어쨌든 버스 1차 탔습니다. 거의 다 JJ몰 내려서 다시 다른 버스를 갈아타서 모찌스로 또 모찌 터미널로 가야 됩니다. 다 이거 처음 오는 곳이라 이거 정신 없습니다. 이거. 여기서 내려서 저쪽으로 건너가서 스커트팍 공원으로 넘어가가지고 한 15분 정도 걸어가야 되나 봐요. 1km 정도 되네. 15분. 이렇게 뭐 시간 많으니까 천천히 이것도 운동이다 생각하고 한번 걸어가 봅니다. 뭐 어느 유튜버님께서도 잘 걸어 다니시던데 이렇게 해서 자, 참 배낭 이렇게 지고 갑니다. 남들 보기에는 별로 안 무거워 보이겠죠? 작만 좀 저에게는 좀 부담이 가는 무게예요. 고가도로도 지나고 조금만 가면 다 옵니다. 저 위에 고가도로가 있는데 저 고가도로로 올라가면 좋을 것 같아. 그럼 바로 여기 안 머네. 6km 넘어서 왼쪽으로 가나 보다. 다시 올라갑니다. 티켓을 이제 12, 13, 15, 17까지라 그랬는데 13, 14, 15는 아직 키오스크 지금 옆에서 16번, 17번까지 해서 16번에서 이제 티켓을 바꿔야 됩니다. Excuse me, I have the reservation, this voucher.
Okay, Mr. I need passport ค่ะ
Yeah, wait a minute. 티켓 받았습니다. 6시 50분 차이고 57번 게이트로 가서 탄다네요. 그 passport 여권 달라고 해서 여권 줘서 예, 받았습니다. 들어가 봅시다. 게이트가 57번 게이트가 어디 있는지 찾아볼게요. 짐검사 엑스레이 통과하네요. 그래서 들어갈 때 시간 되면 너무 이르니까 모치 터미널입니다. 이게 사람들 많아요.
여기 information desk 있고 세븐일레븐 건너편에 free charger라고 이렇게 있네요. 여기서 충전하면 되겠어요. 지금 저 충전기에다가 지금 충전도 하고 핸드폰도 저도 올려놨습니다. 쿠폰 끊어와가지고 이 50바트 집 끊으라 그래서 50바트 끊어와가지고 지금 이제 먹고 있습니다. 근데 뭐가 뭔지 알아야 뭘 선택을 하지. 그냥 대충 이것저것 이거 먹었는데 향이 딱 나오고 맞는 향은 아니야. 거부감 있는 건 아니지만 그 달고 이거 먹어야 저녁에 버스 타고 가죠. 진짜 혼자 어떻게 다니는 사람들 어떻게 다니는지 모르겠어. 아직 익숙치 안 해가지고 하루하루가 미션이고 차차 나아지겠죠 뭐. 짐 검사하고 이제 그 승강장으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번호가 위에 있네요. 여기. 아, 한참 안으로 들어왔어요. 밖에 있네. 안으로 들어와서 저쪽 조금 더 가야 57번 있어요. 버스 터미널이 엄청나게 커요. 역시 나라가 크니까 터미널도 버스도 엄청나게 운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안에도 다 있네요. 먹거리. 컵라면도 있고 안에도 다 이렇게 판매대가 있고 막 밖에만 있는 줄 알았어. 아, 사람 많다. 57번. 지금 이 티켓이 594바트네. 이 지금 보니까 나는 12고라는 그 웹사이트에서 예약을 했는데 690바트 주었거든요. 그럼 한 100바트 정도 차이 나는데, 야, 여기 와서 직접 사면은 한 4,000원 정도가 싸네. 근데 자리가 있을까 없을까 그게 문제가 돼서 그렇지. 그 자리는 있을 것 같아. 와, 많이 차이 나는구나. 14C. 오케이. 1층에다 일부러 자리를 예약을 했거든요.
งั้นก็เดี๋ยว
근데 1층하고 2층이 있는데 1층이 좀 안정감이 있을 것 같아서 괜찮네요.
งั้นให้น้อง เขาบอกก็แล้วกันนะ ว่า จะได้ไม่ต้องเข้าลำปาง ได้ไม่เสียเวลา
역시 태국의 버스는 좀 다르긴 다르다.
태국의 버스는 좀 다르긴 달라. 여기 문이 또 1층에 있고 2층에 올라가는 데가 있고, 아주 좋아요. 1층에 안정감 있고 난 좋을 것 같아. 담요도 덮으라고 담요도 줍니다. 춥진 않겠어. 담요도 주고 춥진 않겠어. 지금 내가 한 10시간 정도를 이거 타고 갈 건데 뭐 괜찮을 것 같은데요. 다른 전에 탄 버스하고는 또 차원이 다르네. 여기는 방콕 라인스인가? 방콕 라인인가? 이 버스는 방콕 버스 라인입니다. 예. 아주 앞뒤 간격도 이 간격도 넓고 여기 이쪽에 이게 4개를 해가지고 좀 옆으로는 좀 좁은데 그 사람 이 간격은 넓어요. 덩치 큰 사람들은 안 좋은데 우리 같은 덩치 작은 사람들은 괜찮은 것 같아. 편히 뭐 슬리핑 버스는 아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봐야 알죠 뭐. 지금 시간 10시 58분입니다. 여기 잠깐 휴게소에 와서 쉬고 있어요. 여기 뭐 밥 먹을 사람도 밥 먹고 화장실 갈 사람도 화장실 가고. 이게 방콕 버스 라인입니다. 치앙마이 가는 거. 아직 5시까지니까 11시, 지금 6시간 정도 남았네요. 4시 36분 터미널 3에 도착했습니다. 5시 정도 도착했더니 굉장히 일찍 도착했어요. 여기서 서서 저쪽으로 걸어가야 되겠어요. 시간도 애매해서 한 30분 걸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공기가 선선하게 반팔입니다. 아주 시원합니다. 북쪽이라 그런가? 새벽이라 그런가? 이 정도면은 괜찮은데 날씨 아주 좋아. 걷기도 좋고. 한 3.3km? 한 3km 정도 걸어갑니다. 서양인들도 몇 명 내렸는데 저쪽에 근처에 맥도날드가 있더라고요. 맥도날드 가서 쉬는 애들도 있고, 세븐일레븐 가서 일 볼 사람도 일 보는 사람도 있고. 자, 저는 걸어갑니다. 가자. 어디까지 아직 숙소도 안 정했으니까 가서 그 근처에 가가지고 맥도날드나 뭐 커피숍에 가서 앉아서 숙소 좀 정하고, 오는 동안에 그렇게 뭐 힘들고 그러지 않았어요. 비행기보다 훨씬 나아. 이게 10시간이더라도 비행기 5시간보다도 훨씬 편합니다. 앞에 핑강 다리가 나왔습니다. 그거 다 왔네요, 이제. 핑강.
아, 사람 다니는 길은 따로 있구나. 아, 사람 다니는 길이 이건 오토바이 다니는 길인가 봐요. 이씨, 넘어가야 되겠다. <laughs> 그래도 넘어가야지. 아이고. 나 그냥 갈까? 그냥 가자. 이씨, 차 없는데. 한강 옆에 이렇게 큰 건물도 있네요. 내가 걸어온 다리입니다. 자, 건너갑니다. 이리 go! Straight, go straight. 자, 이렇게 걷는 게 어떻게 우리 마누라 보면은, 아, 왜 걸어가냐고, 차를 타고 가야지. 아직 숙소도 정하지 않았고, 거기 근처 가서 카페 가서 쉬면서 숙소 정하고 그러려고 합니다. 뭐 운동도 할란지라 무거운 짐 지고 한번 걸어봅니다. 드디어 해자 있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아, 드디어 한 40분 걸었습니다. 이제 카페를 찾아야 되겠어. 40분 정도 걸었어요. 그게 멀지 않아요. 천천히 걸어오니까. 옛날에 왔던 것들인데 이제 여기서 카페가 어디 있는지를 찾아야 되겠죠? 지금 열어 있는 카페가 뭐 있는? 아, 3.5km 걸었네요. 3.5km 걸었고 지금 5시 지금 40분 됐는데 이쪽으로 해자 쪽으로 해서 저기 뭐 이렇게 성 문 같은 곳이 있는데 그 뭐 테페가 뭐 그 앞에 저기 보인다. 저 앞에 그 맥도날드가 24시간 영업을 합니다. 거기 가서 뭐 커피를 마시든 뭘 마시든 거기서 이제 시간을 보내면서 숙소를 찾아봐야죠. 지금 아침 운동하는 사람도 있네. 와, 참 이런 대단해. 5시 30분인데 이 운동합니다. 러닝. 여기입니다. <laughs> 여기 와서 사진들 많이 찍죠. 저기 앞에가 게이트. 저 벌써 관광객 나와가지고 지금 부부인가 본데 커플. 지금 여기서 우리 아이랑 우리 와이프랑 사진 찍고 하던 때 추억이 바로 기억납니다. 그런데 이 건너편에 또 요렇게 이런 장식물을 해놓은 곳이 있네. 근데 예전에는 여기 뭐 빛으로 이렇게 조명이 돼 있는 곳인데 예전에는 이거 몰랐는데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데가 있었네요. 또 지금은 이렇게 걸어 다녔으니까 한번 다녀오고 또 오면은 또 추억이에요. 이곳이 복잡 아주.
이 안이 이제 그 사각 square, 네모난 곳의 구도심입니다. 이 안에 들어. 여기 버거킹도 있네. 사람들 이렇게 걸어오는. 저쪽은 맥도날드, 버거킹 갈까 맥도날드 갈까. 밤에는 다 불이 켜질라나? 새벽에 다 불이 안 들어오나? 불이 안 들어오는 건가 이게? 다 동으로 만들어진 것 같은데. 사진을 찍기 위해서 많이 연출을 하고, 네, 그러죠. 아, 이게 타페 게이트 앞에 이 조명이 이렇게 휘황찬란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I'm sorry. Oh, careful, be careful. 아, 휘황찬란합니다. 너무 반짝거려서 잘 안 보입니다. 옆에가 맥도날드가 있고, 저기 뒤에가 타페게이트 쪽에서 Sunday Walking Street 있고, 빛의 향연입니다.